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눈이 좀 많이 부었어요. 오늘 실밥 뽑는 날이라서 실밥 뽑으러 왔거든요. 앞쪽이랑. 그래서 예쁘게 뽑고 가볼게요 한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민입니다. 오늘은 눈 수술한 지 9일차 되는 날이고, 일단 지금 눈매가 약간 많이 부어있고 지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약간 싸가지 없어 보이거든요. 약간 불만은 없거든요. 근데 약간 좀 불만 많아 보이는 얼굴? 빨리 눈 붓기가 풀렸으면 좋겠어요. 9일차인데 실밥도 푼 상태로 좀 메이크업도 살짝 해봤거든요. 근데 대신 멍은 아직 안 빠졌어요. 앞전에 제가 실밥 뽑으면서 영상을 좀 짧게 남겼어요. 눈이 많이 부어가기도 했었고, 그리고 병원 안에서도 좀 촬영하는 게 불편한 것 같아서 짧게 남겼거든요. 실밥 앞트임 뽑는 거 일단은 진짜 안 아프게 잘 뽑아주셨는데, 제가 이쪽에 보시면은 점이 있거든요, 여기 안에. 근데 거기 간호사 선생님이 그것도 같이 실밥에 묶여있는 줄 알고 그거를 계속 긁어내시느라고 살짝 약간 아팠어요. 근데 그거 말고는 좀 없는 것 같아요. 실밥 뽑으니까 훨씬 더 눈매가 많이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일본 여행 가서 일본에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 저는 동생이랑 같이 일본에 왔어요. 언니 유튜브 올릴 거거든. 언니 눈 수술한 거 알고 있어? 어떤 거 같아?
붓기 빠지면 예쁠 것 같아.
아 진짜? 눈 수술하고 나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속눈썹을 붙였거든요? 여행 왔는데 또 진짜 선글라스 쓰고 다니기 좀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눈 이렇게 했거든요? 눈 진짜 커 보이죠? 여러분 여기 일본이에요. 밥을 먹으러 갈 건데 고베, 여기가 이제 항구 쪽이거든요. 항구 쪽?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? 고베 하버랜드예요, 여기가. 안녕. 오늘은 일본 3일차예요. 그래서 3일차가 됐거든요. 제 눈은 지금 13일차인데 눈이 이렇게 예뻐졌답니다, 여러분. 눈 예쁜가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민입니다. 현재 지금 10시, 11시인데요. 제가 오늘은 이제 수술한 지 벌써 2주가 좀 넘었습니다. 2주하고 1일이 됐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2주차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간 불편했던 점, 그리고 병원을 고르는 팁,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의 저의 관리 등 이런 걸 말씀드리려고 해요. 근데 아직까지는 진짜 눈 붓기가 심해요. 눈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눈을 감았을 때, 떴을 때, 눈을 감았을 때, 떴을 때는 아직까지 자국이 남아있습니다. 당연한 거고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수술을 다시 재수술을 하고 싶어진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, 가로 길이는 굉장히 좀 컸었는데 세로 길이가 좀 짧은 편이었거든요. 그래서 좀 길어 보이고 싶은 눈매를 좀 원했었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 쌍꺼풀이 조금 더 잘 자리가 잡혀있는 부분, 왼쪽은 쌍꺼풀이 이렇게 잡혀있다면 오른쪽은 쌍꺼풀이 이렇게 둥그렇게 잡혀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불편해하고 하진 않았지만 저는 좀 아무래도 얼굴 이렇게 비대칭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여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신경이 쓰여서 저는 개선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왜 병원을 이제 선택을 했냐, 어떻게 병원을 선택했냐 이건데, 처음에는 이제 강남 언니 어플로 보다가 어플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금액이 내 눈에서 또 원장님이 체크하는 거에 따라서 금액이 충분히 다 달라질 건데, 차라리 재수술을 하는 여자 원장님이라든지 아니면 혼자 병원을 운영하시면서 재수술 병원을 하시는 분들 좀 1인 원장님을 저는 좀 찾고 싶었어요. 그래서 눈 재수술만 하는 전문적인 원장님을 좀 찾아봤었던 게 저의 성형외과의 픽이었었고요. 그리고 좀 좋았던 거는 원장님께서 제가 수술이 하고 나왔을 때 그 이제 눈에서 어쨌든 조금 피도 나올 수도 있고 멍도 들 수도 있고 어쨌든 그렇잖아요. 근데 제가 이제 마지막 수술 타임이었는데 좀 그런 것까지 세밀하게 다 퇴근하시면서 신경을 써주시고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비용은 사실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재수술인데 이벤트가가 적용이 된 수술로 진행을 하긴 했습니다. 근데 비용은 사람들은 다 눈 재수술 비용이 300만원, 200만원 이럴 줄 아시는데 매몰로 수술하신 분과 절개로 수술하신 분의 비용은 다르다는 점을 안내를 드릴게요. 저는 그리고 200만원 안대에 수술을 했습니다. 지금 현재 어떤지, 일단 세안 다 가능, 머리 감는 거 다 가능, 뭐 불편한 거 한 개도 없고 눈 화장도 가능, 그리고 눈을 비비는 건 안 돼요. 눈을 비비는 건 안 되는데 눈을 뭐 이렇게 막 부릅 뜬다든지 그런 눈썹 힘으로 뜨는 것도 안 하고 있고요. 다만 불편한 점이 조금 있다면 눈에 대한 아직 터치감, 그리고 아직 뭔가 약간 이렇게 했을 때 불편감, 앞머리 쪽에 좀 땡기는 그런 기분, 왜냐면 저는 앞트임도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좀 여름에 수술을 해서 그러는지 좀 불편했어요. 상처 아무는 것도 좀 더뎠고, 그래서 눈 수술은 겨울에 하라는 말이 맞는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트임 실밥 푸는 거 아픈가요? 앞트임 실밥 푸는 거 아픕니다. 근데 저는 안약이랑 연고를 정말 잘 넣어줬고요. 면봉에다가 안약을 한 스푼, 아니 한 포인트 정도 떨어뜨려요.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면봉에다 약을 바르고, 그리고 앞머리 쪽에 실밥 부분에 정말 정말 얇게 얇게 자주 자주 발라줬어요. 하루에 한 세네 번씩 발라줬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눈곱이 끼거나 이물질이 끼면은 실밥을 뽑을 때 굉장히 아프답니다, 여러분. 그러고는 딱히 눈 수술에 대해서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눈 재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좀 시간이 있을 때 충분한 고민을 물론 가지셔야겠지만 원장님이라든지 아니면 이 수술을 했을 때 내 눈이 정말 예쁠 것 같은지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면 좋겠고요. 앞에 영상을도 몇 가지 보여드렸지만 아무 탈 없이 일본 여행도 잘 다녀왔고요. 아무 탈 없이 눈 관리 잘해줬습니다. 3일 정도는 얼음찜질은 진짜 정말 많은 시간을 들이고 하시는 걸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요. 여러분 아무튼 저는 이제 눈 수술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Q&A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아무튼 예쁘게 해서 눈 마무리할게요. 안녕.